이번 시간은 지난번 쏘렌토 유종 비교에 이어서 투싼 차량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유종별로 운용을 할 때 운용 비용의 차이로 어떤 차량이 더 유리한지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연비 먼저 한번 훑어볼게요. 네, 우선 가솔린 차량을 먼저 보겠습니다. 복합 연비가 12.5km, 도심 11.5, 고속도로가 13.8이고요. 디젤 차량은 당연히 가솔린 대비해서 연비가 좋은 편이고요. 지난번 쏘렌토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부분이 있죠. 복합 연비가 상당히 좋은 부분은 알고 계실 거고요. 일반 휘발유 차량과 디젤 차량과 틀리게 도심 연비가 훨씬 좋고요. 고속도로 연비가 오히려 평균을 까먹는 이런 역차별이 발생을 하는 차량이죠. 그래서 도심 주행일 때 좀 더 유리한 차량이 하이브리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 쏘렌토와 동일하게요. 이런 운용 비용을 계산을 할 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변수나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서 많이 좌우를 하니까요. 객관적인 데이터로 단순 비교를 한번 해보자는 거니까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자동차 차량 금액, 자동차세, 그리고 리터당 연비를 환산한 기름값으로 운행 기간 동안 총 얼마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지를 비교해서요. 그래서 어떤 유종이 어떤 상황일 때 유리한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기름값은요, 오피넷의 전국 평균 가격이고요. 12월 8일자 기준으로 나와 있는 휘발유, 경유, LPG 가격입니다. 그리고 운행 기간이나 주행거리에 따라서 유리한 차량들이 조건들이 막 바뀌거든요. 그래서 초기 세팅값은 쏘렌토 때와 동일하게 4년 운행에 10,000km 기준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요. 조건값은 조금씩 변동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와 투싼 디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이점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1600cc라서 자동차 세금이 디젤 대비해서 저렴하고요. 디젤 같은 경우는 리터당 단가가 저렴한 게 장점이죠. 그래서 복합연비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요, 4년에 10,000km 기준일 때는 하이브리드보다는 디젤 차량이 좀 더 유리하게 나옵니다. 자, 주행거리를 한번 늘려볼게요. 주행거리를 늘려보면요, 주행거리를 늘려도 디젤 차량이 우세한 걸로 나오고요. 운행기간을 길게 가자면 자동차 세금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이 조금씩 우세로 나오긴 하나 상당한 오랜 기간을 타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현실적으로는 디젤 차량이 좀 더 유리하게 나오네요. 시내 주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가장 우세한 부분이 시내 주행 부분인데요. 시내 주행으로 할 때도 디젤 차량이 좀 더 우세하게 나오고요.
주행거리를 늘려보면요, 상당한 많은 주행거리를 타야지 하이브리드가 유리해지는 걸로 나오네요. 그래서 기간이 아주 길거나 주행거리를 많이 타실수록 하이브리드가 유리한데요. 일반적인 분들은 디젤 차량이 유리해 보입니다. 자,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오히려 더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가장 안 좋은 조건이니까요. 당연히 격차가 좀 더 벌어지고요. 이럴 때는 주행거리를 많이 타면 탈수록 디젤차가 좀 더 유리하고요. 기간이 길어질수록 하이브리드가 유리해지겠지만 종합적으로 보자면 투싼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보다 디젤이 좀 더 유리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하이브리드 차량과 가솔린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여기서는 변경사항은요, 디젤은 2.0이었지만 가솔린은 하이브리드와 동일하게 1600cc로 하이브리드와 가솔린은 동일한 자동차 세금을 내고요. 근데 이번에 비교를 해보다 보니까요, 다른 차량 대비해서 투싼 차량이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차량 간의 차량 가격의 폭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부분과 좀 다른 계산법이 좀 나왔어요. 이렇게 4년간 10,000km를 운행을 할 때 오히려 휘발유 차량이 상당히 많은 금액의 절감이 되는 걸로 나왔고요. 주행거리가 당연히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절감폭은 작아지긴 하겠지만 상당히 많은 주행거리를 타야 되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웬만한 주행거리에 속한다면 투싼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보다 가솔린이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고요. 자, 시내 주행으로 보자면 시내 주행으로 가더라도 기본 산출값에서도 가솔린 차량이 좀 더 유리하게 나오고요. 24,000 정도 이상을 타셔야지 시내 주행만 한다면 하이브리드가 유리한 시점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웬만한 주행거리 이상 많이 타시는 분이 아니라면 가솔린 차량이 시내 주행에서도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고속도로는 당연히 하이브리드가 오히려 역차별이 되는 거고 가솔린은 연비가 좋아지기 때문에 좀 더 격차가 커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는 웬만한 주행거리를 입력을 하더라도 휘발유 차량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복합적으로 보자면 주행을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한 2만에서 3만 안짝으로 하신다면 오히려 가솔린 차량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희한하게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가격 때문에 그런지, 그리고 휘발유차에 대비해서 그렇게 특출한 연비 차이를 내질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쏘렌토 때는 하이브리드가 월등히 유리했었는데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런 격차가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휘발유 차량과 디젤 차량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투싼을 보면서 1.6 터보가 좀 더 최적화되어 있는 차가 투싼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생각보다 투싼 가솔린의 장점이 좀 많이 보이는데요. 디젤과 동일한 조건으로 볼 때도 복합연비 상에서도 기본 산출값으로 볼 때 가솔린 차량이 유리하게 나와요. 당연히 이제 주행거리가 늘어날수록 디젤의 장점이 늘어나긴 하지만 생각보다 가솔린이 이점이 많이 나오는 걸로 나오거든요. 복합주행 기준으로 한 22,000km 정도 이하권에 타신다면 좀 더 휘발유 차량이 유리하고요. 요 자동차 세금이 휘발유 차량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기간이 더 길게 타면 탈수록 주행거리를 짧게 타시더라도 유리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분들이 보통 4년 운행에 연간 한 10,000에서 15,000km 탄다고 하시니까요. 그 기준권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휘발유 차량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내 주행으로 볼게요. 시내 주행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가솔린 차량이 유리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시내 주행 같은 경우도 웬만큼 2만 킬로 이하 타신다면 가솔린 차량이 유리하고요. 기간은 많이 타면 탈수록 이번에는 복합연비 때와 다르게 디젤 차량이 점점 우세해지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연비 대비해서 오래 타시고 주행거리를 많이 타실수록 시내 주행일 때는 디젤차가 점점 유리해질 수는 있으나 평균값일 때는 아무래도 가솔린 차량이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속도로 주행으로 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같은 경우도 기본값으로 먼저 한번 볼게요. 기본값일 때는 여기도 동일하게 가솔린 차량이 유리하게 나오고요. 주행을 많이 타면 탈수록 디젤 차량이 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간을 볼게요. 기간도 길어지면 질수록 디젤 차량이 유리해지네요. 종합을 해보자면 하시는 4년에 10,000에서 15,000km 안팎이시라면 휘발유 차량이 유리하시고요. 주행을 한 2만에서 25,000 이상 하면 할수록 디젤 차량이 좀 더 유리해지시는 그런 환경으로 바뀐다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지금 단순 비교표기 때문에 어떤 오차 범위는 생길 수 있겠지만 본인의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발견 부분은 투싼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가솔린 차량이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K8을 비교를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K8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비교를 하고요. 그리고 LPG 차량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